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3장 15절부터 23절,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3장 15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그 지방 절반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굽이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굽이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굽이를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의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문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밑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성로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성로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교회의 의의로 정해봤습니다. 헬라어 에클레시아는 교회를 뜻하는 단어인데요. 그리고 이 말은 아테네 시민총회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모이다라는 뜻의 말로 초점이 맞춰진 단어인데요. 오늘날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가 교회로 해석되는 것에 대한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사실 이 단어는 처음부터 종교적으로 사용되던 단어가 아니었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오늘날 단어 에클레시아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단순한 모임을 넘어 그리고 교회 그 이상 주님의 지체된 한 몸, 공동체라는 의미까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 참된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정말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스스로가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다시 한번 거룩하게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첫 번째, 교회로 모이다입니다. 3장 본문을 잘 읽어보면 굉장히 많은 이름들과 또 지파들과 문들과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의 성벽 공사는 단순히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거룩한 마음을 받고 느헤미야 혼자서 건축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온 사람들과 온 마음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 서야 할 수 있었던 사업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자나 남자나 제사장이나 부자나 일반 주민이나 남녀 지위 계층을 막론하고 성벽 재건에 동참했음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이들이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세우기 시작한 하나의 사건이라고도 할 수 있죠. 느헤미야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종교 지도자나 어떤 메시아나 선지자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방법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완성되어 있던 사람을 사용하신 적이 별로 없습니다. 처음부터 완전한 사람, 성경에서 예수님 말고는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느헤미야도 바벨론 포로기에 끌려갔던 한 사람으로서 아픔과 애환이 있는 그저 한 사람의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느헤미야를 들어서 사용하시면서 그를 다시 고향 땅으로 보내십니다. 또한 성경에 등장하는 많은 이들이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의 들어쓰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코 집안의 대를 이을 수 없을 것 같은 팔형제의 막내 다윗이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으로 부름받습니다. 겁쟁이 기드온은 하나님의 거룩한 용사로 사용받게 되고요. 이처럼 성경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만일 본인이 생각하기에 내가 좀 부족하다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하나님의 들어쓰심을 경험하실 수 있는 온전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에도 이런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만 하면 볼 수 없는 교회의 진면목은 사람들이 유심히 잘 관찰하면 보입니다. 이 사람은 정말 이 사람은 교회에 없어도 될 것만 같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발휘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있고, 정말 이 사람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같은 사람이고, 이 사람은 교회에 불평만 일으키고 분란만 일으킨다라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사람의 쓸모와 필요가 반드시 필요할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들을 통해 지금 내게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음을 깨닫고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으며 나를 또다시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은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얼마나 나약하고 악하고 보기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기 좋은 존재로 두시기 위하여 사랑하는 독생자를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가 하신 사랑을 전하고 행하는 직접적 현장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불러 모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그대로 살라고 우리에게 힌트를 주시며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결 방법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아니, 교회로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로서 주님을 닮은 또 하나의 증인과 복음으로 바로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누군가 미운 마음이 든다면, 저 사람은 정말 교회에 필요 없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람을 보지 말고 나를 먼저 보고 내 마음을 먼저 돌이켜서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이 진정한 사랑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다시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교회가 되다입니다. 느헤미야의 성전 건축이 큰 의미를 가진 이유는 모두 함께 감격하고 기쁨으로 연합하여서 이 성전 재건 사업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관점과 시각으로 또 어떤 이는 가족적인 연관성을 두고 또 어떤 사람은 지역성과 공동체 안에서 지위나 입지를 따라서 그들이 가장 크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부분들을 책임하며 그것들을 허용하며 건축이 진행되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3장 1절에 등장한 양문이라고 불리는 쉽게이트는 제사를 드릴 때 필요한 제물인 양이 드나들던 통로인데요. 그곳은 대제사장과 그의 형제들 제사장들이 일어나 중심적으로 재건 사업에 동참했습니다. 따라서 교회에 서로 다른 의견이 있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각각의 사람들에게 각자 다른 은사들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모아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진정한 의미에서의 교회는 초대교회의 초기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5절에서 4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그들이 가진 이상은 하늘나라의 임재였고 곧 임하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이 이제 이 세상에서 누릴 것이 없으니 자신의 소유를 팔아 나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곧 임재할 것이라는 소망을 품은 채 자신들의 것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아낌없이 나누며 순전한 마음과 기쁨으로 그 일들을 동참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말합니다. 너는 너, 나는 나. 내 일에 상관하지 말고 꺼져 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해야 합니다. 너는 너, 나는 나. 하지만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해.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모이고 다양한 은사들이 모여서 한 성령의 인도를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 사랑으로 한 마음으로 나아가자고 아무리 외쳐도 튕겨나가는 이들이 당연히 있습니다. 느헤미야 3장 5절 기사를 보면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기는 했으나 그들 중 귀족들은 그 공사에 협조하지 않았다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맞습니다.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연약하고 한 마음으로 뭉쳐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초를 치는 자들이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런 인간들은 제외하고 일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폭력을 쓸 수 있습니까? 협박을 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께서 하신 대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특정 계층만 부르시고 일 잘하는 사람만 부르시고 부자만 부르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소망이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제자를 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스스로의 관점과 관념에서 벗어나 주님이 제일 큰 계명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사랑에 의해서 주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다가 배반할 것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가다 보면 진정한 의미에서의 교회가 어떤 것인지 어렴풋이 느껴집니다. 느헤미야가 건축했던 성벽의 지도를 보면, 위에서 지도를 보면 굉장히 감자처럼 울퉁불퉁하고 모양이 네모나거나 동그라거나 똑바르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서 성벽 모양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성전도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오른쪽 상단에 치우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정하지도 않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똑바름의 기준에 오히려 어긋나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한마디로 제가 정리하자면, 제가 생각하기에 교회는 비빔밥으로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로 다른 재료들이 모여서 고추장이라는 매개체로 한 음식으로 비벼지지 않습니까? 고사리도 무나물도 호박볶음도 서로 다른 맛을 내고 있는데 고추장이 비벼지면 그 고유의 맛을 유지하면서도 더욱더 감칠맛을 내고 맛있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점만 있는 사람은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칠맛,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발견해주는 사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어떤 이에 대해서 비난하고 뒷담화하고 욕할 시간에 그를 위해 축복해주고 그의 됨됨이를 찾고 진정으로 그를 사랑해줄 수 있는 주의 제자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날의 우리 교회의 역할은 예수님이 모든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계층을 막론하지 않고 사람을 불러 모으셨듯이, 하나의 좋은 교회의 모델을 보이셨듯이 우리도 그런 주님을 따라서 그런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세 번째는 교회에 나아갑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울까요? 목적지가 없이 가야만 한다면. 히브리서 11장 8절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랑지역 모임을 진행하면서 종종 설명드렸던 건데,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대명사로 꼽히느냐, 당시에 발전된 그 발전도 우리가 보기에는 발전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워낙 문화 발전 차이가 심했으니까요. 도시국가 우르크를 떠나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생업이든지 아버지든지 친척이든지 고향이든지 모든 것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던 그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명령은 우리가 성경책으로 서면으로 봤을 때 굉장히 믿음적이고 굉장히 대단해 보이죠. 그런데 정말 직관적으로 해석하면 죽으라는 얘기입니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아무것도 기대지 말고 너 죽어 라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 어떤 사람에게 영어도 한마디 못하는데 아이슬란드에 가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라는 계시를 받으면, 아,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라고 확언하며 가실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우리는 오늘날 이렇게 문화가 발전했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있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고대 시대 때 믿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뭐를 먹고 살지? 뭐 입고 살지? 집은 어떻게 하지? 그 어떤 걱정도 없이 믿음으로 그 행동을 했다라는 것이죠. 웬만한 신뢰가 아니면 할 수 없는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가진 지체들이 서로 한 몸 되어 한 뜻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궁극적으로 교회가 가져가야 할 나아감입니다. 빌립보서 1장 27절에서 28절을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아멘. 복음을 위하여 연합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알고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인데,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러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야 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 일은 이 일, 이 맡은 부서 거, 아동부는 아동부 일을 하고 중고등부는 중고등부의 일을 하고 청년부는 청년부만의 일을 하고 여선교회는 여선교회만의 일을 하는 것이 교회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반드시 중고등부가 도와야 할 일도 있을 것이고요, 여선교회가 필요한데 청년부가 도와줘야 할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연합하여 나아갈 때 진정으로 교회의 의미가 더욱더 커지고 하나님께서 진짜 우리에게 바라시는 교회의 본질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돈암동 교회는 우리 지역사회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에 더욱더 하나님의 뜻으로 교회의 참된 모델로서 연합하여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잘 돌아보면 모든 것이 은혜요, 기쁨이요, 즐거움밖에 없었다는 것을 잘 아시게 될 겁니다. 정말 힘들었던 고통도 기억이 나지만 세월이 지나면 흐릿해지고 희미해집니다. 옛날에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웠던 기억들 때문에 아직도 손에 진땀이 나고 식은땀이 흐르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없죠. 그러나 행복하고 즐거웠던 기억은 그때를 떠올리면 괜스레 기분이 좋아지고 미소 짓게 되죠. 우리의 삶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 그 자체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오늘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만남이 우리 삶의 이유가 될 때 우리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영광이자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있다는 것, 내가 감히 생각하고 다 파악할 수 없는 것이라도 주님은 능히 그 일을 감당하십니다. 우리 교회의 나아감, 더 본질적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방향은 바로 주님의 뜻입니다. 열왕기하 3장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북왕국, 남왕국 그리고 에돔이 힘을 합쳐 동맹해서 모압과 전쟁을 치르기 준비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에게 조언을 구하게 되고, 엘리사는 하나님의 말씀이니 산골짜기에 도랑을 많이 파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 샘물이 날 것이라고 말이죠. 그 당시 중동 지역이 어떤 곳일까요? 비가 오지 않으면 물을 얻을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어느 마음대로 우물을 판다고 샘물이 솟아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도랑을 많이 파라고 말씀하십니다. 연합군은 도랑을 많이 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 다음날 모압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서 앞을 보니까 햇빛에 비쳐서 반사되어서 파놓은 도랑 그 물이 마치 피와 같이 붉어져 보였던 것입니다. 모압은 연합군의 연합이 깨지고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다 죽어서 이제 우리가 노략만 하러 가면 되는 줄 알고 이스라엘 진영에 별다른 준비 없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별다른 준비 없이 들어왔던 모압군을 섬멸하게 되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방법은 옳습니다. 그 힘을 감히 감당하지 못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이 강해서 고레스가 그들을 해방시켜주고 다시금 성전과 성벽을 지을 수 있게 된 겁니까? 아니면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맞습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가 잘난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는 잘난 것이 없고 무척 뛰어나서 다른 이들을 비난하는 척하지만 다른 이들을 폄하하고 평가하고 그렇게 뒤에서 얘기를 하지만 그런 권리는 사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권리는 주님이 택하신 방법, 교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권리를 제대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 교회로 모이지 않는 것, 우리의 교회, 우리의 권리를 썩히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한 글에서 아내가 남편이 아내에 대한 글을 쓴 적이 있는 걸 보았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뭐랄까요? 유튜버는 아닌데, 근데 제가 좋아하는 한 부부의 일상을 이제 글에서 봤는데요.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번은 제가 퇴근하고 열심히 와가지고 빨리 퇴근하고 재빠르게 와서 청소며 설거지며 빨래며 다 해놨다라는 겁니다. 이제 아내에게 칭찬받을 준비만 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오더니 청소했네? 이러고 집에 이제 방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서운하고 어떻게 짜증도 나고, 아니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열심히 청소하고 노력했는데 저게 무슨 반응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 남편이 처갓집에 가서 그 진위 여부를 알 수 있게 됐다라는 겁니다. 아버님이 퇴근하자마자 빨래하고 청소하고 요리까지 하면서 자식들을 먹이고 그 아내를 대접하는 모습에서 아, 저게 당연한 것이었구나. 평생에 가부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고 남자가 집안이라는 것에 대해서 큰 불편감을 가지고 있던 남자는 그 집안의 분위기를 보고 이제 자신의 행동이 너무나도 칭찬받고 독려받아야 되는 행동이 아니라 당연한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다릅니다. 이 사람을 이해할 수 없을 것만 같고 이 사람을 도저히 왜 도대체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저 중고등부 교사들과 회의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물론 교사분들도 저에게 그런 시선을 보내시겠죠. 그러나 교회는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하며 주님의 뜻이 바로 서는 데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특별히 우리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어느 자리 어느 곳에 있던지 간에 그리스도의 뜻이 먼저 중요하게 여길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뜻과 성령의 마음을 먼저 알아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거룩한 영적 산 제물로 우리에게 모셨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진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뜻으로 온전한 교회가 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는 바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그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따라갑니다. 주님, 느헤미야가 성전 재건 공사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한 마음 한 뜻으로 연합하여서 감격으로 주님의 뜻을 따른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능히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 희망이 없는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돈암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어려움과 또 지침과 두려움과 기쁨, 즐거움, 이 모든 일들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아시는 주님, 더욱더 담대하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따라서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불살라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주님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기는 우리 가운데에 여러 가지 형편과 또 아픔과 또 육신의 연로함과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전에 나오지 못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주님의 참 평안과 회복을 허락하셔서, 형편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전에 기쁘게 나와서 함께 교제하고 연합할 수 있는 우리 돈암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갈 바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돈암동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으로 오늘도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우리에게 주신 그 영을 따라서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